시나이산이 연기에 쌓여 있었습니다. 온 산이 진동하고 우레와 번개가 치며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산에 강림하신 것입니다. 백성들이 모두 떨며 멀리 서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모세야, 산 위로 올라오라. 모세가 혼자서 구름과 연기로 뒤덮인 시나이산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곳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며 하나님과 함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돌판 둘에 십계명을 새겨주셨습니다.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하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 나 여호와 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하지만 산 아래에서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지 않자 백성들이 불안해했습니다. 그들이 아론에게 몰려가서 말했습니다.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아론이 백성들의 요구에 못 이겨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백성들이 그 앞에서 절하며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로다. 사십 일 후 모세가 두 돌판을 들고 산에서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진에서 떠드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가까이 가서 보니 백성들이 금송아지 주위에서 춤추며 노래하고 있었습니다. 모세의 분노가 타올랐습니다. 그는 손에 있던 돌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만든 금송아지를 불에 사르고 가루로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했습니다. 모세가 진문에 서서 말했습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오라. 레위 자손이 다 모세에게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날 백성 중에 삼천 명 정도가 죽임을 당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백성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슬프도다. 이 백성이 큰 죄를 범하여 자기들을 위하여 금으로 신을 만들었나이다. 그러나 합의하시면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모세의 중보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새로운 돌판 둘을 가져오라 하시며 다시 십계명을 새겨주셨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성막을 건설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하실 거룩한 처소였습니다. 성막이 완성되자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을 바라보았습니다. 저 멀리 약속의 땅 가나안이 보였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 땅이었습니다. 모세가 백성들에게 외쳤습니다. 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네 앞에 두셨은즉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올라가서 차지하라. 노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절망에서 희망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